9강의 practice 2입니다. A rise <clears throat> in quantification. 그죠? 근데 quantity, 그죠? quantification. 수량화입니다. 수량화. 그죠? 그래서 어떤 수량화에 있어서 a rise, rise에서 명사로 어떤 증가죠. 증가는 can be experienced, 그죠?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 As a threat, 어떤 위협으로 경험이 될 수 있다는 거죠. To the quality of psychological life, 어떤 심리적인 삶의 그런 질에 대한, 심리적 삶의 어떤 질에 대한 위협으로, 그렇죠? 이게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 라고 했죠. 그래서 이 지문은 이 첫 문장이 그냥 주제문이고 전체적으로 다 이 문장을 이제 해, 오케이, 그죠? 이 문장을 설명하는 그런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어떤 수량화가 심리적 삶의 어떤 질적인 부분에, 심리적 삶의 어떤 질적인 부분에 위협이 된다. 오케이, 그죠? 위협이 된다라고 앞에서 논지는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datafication, 그죠? 데이터화죠. 데이터화, 그죠? 여기서 이제 데이터화는 수량화랑 같은 맥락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떤 감정의 데이터화, 즉 감정의 어떤 수량화는 종종 자, 포함합니다. 그죠? quantification 어떤 수량화 of the body, 어떤 신체의 수량화를 포함하는데 뭐로서 신체의 수량화를 했냐면 그게 part of the categorization of emotion, 그죠? 감정의 범주화의 일부로서 어떤 신체의 수량화를 포함하고 있더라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 그거 이제 이 수량화가 어떤 질적인 부분에 위협이 되는 거에 대해서 이제 그죠? 이제 그거를 뒷받침해주기 위해서 감정을 데이터화, 곧 수량화하는 것에 대한 얘기로 넘어갑니다. 감정을 이제 수량화 한다는 거죠. 데이터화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감정의 어떤 범주화, 어떤 이제 감정을 뭐 기쁨, 슬픔, 뭐 이렇게, 그죠? 분노 뭐 이런 식으로 범주화하는 것의 일부로서 신체를 이제, 그죠? 신체를 수량화하는 거죠. 신체를 수량화하는 거죠. 그래서 for instance, 그래서 예를 들면 그게 뭐냐면 analyzing face, 어떤 얼굴을 분석하는 겁니다. Through the generation of data point, 어떤 데이터의 그런 포인트의 어떤 발생, 데이터 포인트의 발생을 통해서 얼굴을 분석하는 건데 그게 as part of the categorization of expression, 어떤 표현의 범주화의 일부인 거죠. 근데 그 표현이 그 rendered, rendered는 여기서 이제 그 동사가 아니라 예, 과거 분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에 있는 expression 꾸며주면 됩니다. Rendered as the manifestation of emotion. 그죠? 어떤 감정의, 그죠? 어떤 manifestation 한 명시입니다. 명시, 발현. 그죠? 그러니까 감정이 뭔가 드러나는 것으로서 render. Render는 이제 동의어로 이제 consider로 보시면 됩니다. 예, 여겨지는 어떤 그런 표현의 범주화의 일부로서 데이터의 포인트의 발생을 통해서 얼굴을 분석하는, 오케이? 예를 들면 얼굴을 분석하는 예, 그런 것들이, 오케이? 이런 식으로 얼굴을 분석하는 게 바로 감정의 데이터화를 이렇게 하고 있더라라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어떤 그 감정을 데이터하고 수량화하는데 예, 그 예로 이제 얼굴을 분석하는 거예요. 얼굴을 분석해서 그 얼굴을 분석을 하는데 그게 데이터 포인트를 이제 뭐 1에서 10까지, 뭐 1에서 10까지 그런 포인트가 있으면 이제 그 포인트를 중심, 그 포인트를 통해서 얼굴을 이제 분석을 하는 거죠. 오케이? 그죠? 그래서 감정이 뭐 우리 흔히 쓰는 말로 뭐 분노, 뭐 소노, 대노, 극대노 뭐 이런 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예, 분노도 뭐 이렇게 1에서 10까지 이런 식으로 데이터 포인트를 이제 부과를 해서 얼굴 표정에다가 이런 식으로 감정을 이제 이렇게 범주화하려는, 오케이? 그런 시도가, 오케이? 그런 시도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오케이? 그죠? 문법은 뭐 이렇게 어려운 게 별로 없습니다. 네. 자, 그래서 this is part of에서 이것은 이런 거 이제 글 읽어 가실 때 지시어 이런 거 잘 봐야겠죠. 그래서 이것은, 그죠? 이것은 part of 뭐의 일부냐? The technologization of emotion. 오케이? 그죠? 감정의 어떤 기술화의 일부인데, 근데 그 감정의 기술화라는 것은 is underway. 어떤 진행 중이다. underway 하면 진행 중인 거죠. 근데 그것은 또한 does not follow. 오케이? 허용해주지 않아요. The exclusion of the quality of emotion and affective activity. 감정적이고 어떤 affective, 정서적인 활동의 어떤 질의 그런 inclusion, 포함, 예, 그런 포괄을 허용해주지 않는다는 거죠. Such as experimental dimension of emotion, 어떤 감정의 실험적 차원과 같은, 그죠? 근데 그런 감정의 실험적 차원은, 자, 그죠? 그죠? Which are not neatly, 그죠? 깔끔하고 오케이? 전반적으로 포착되지 않는, 오케이? 여기 동사를 be p.p. 여기까지 보시면 됩니다. 예, through the face. 오케이? 그죠? 어떤 focus only on facial or others physiological expression 까지. 그죠? 얼굴이나 다른 생리적인 그런 신체적인 표현에 대한 것에 대한 그런 어떤 관점, 예, 초점을 통해서 깔끔하게 그리고 전반적으로 포착되지 않는 감정의 어떤 실험적, 오케이? 그죠?
Experiential, 오케이? Experiential dimension, 그죠? 어떤 실험적 예, 그런 차원과 같은 감정적이고 정서적인 활동의 어떤 질적인 부분을 포함하고 있지는 않는다라는 거죠. 오케이? 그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 문장은 여기서 이제 however를 하지만 하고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어떤 감정을 데이터화해서, 오케이, 그죠? 그런 걸 수량화하려는 시도가 있는데 얼굴을 분석해서 하는 것처럼. 네, 그런데 이 this, this는 그래서 여기 앞문장 전체로 잡아주시면 되겠죠. 그죠? 근데 이것이 바로 또 이런 감정의 기술화, 역시 동일하게 그런 감정을 수량화하려는 거죠. 데이터화하려는 거, 하는 것의 일부더라 이런 얘기죠. 근데 그것이 현재 진행 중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이런 감정의 어떤 그것을 데이터하고 기술화라 하는 것은 뭐냐면 정서적이고 감정적인 활동의 그런 질적인 측면을 포함하는 것을 허용하고 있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however 이거는 해주시면 하지만 어떤 이런 그죠, 질적인 측면. 그래 제일 처음에 얘기하고 있죠. 수량화가 어떤 질적인 측면에 위협이 된다 라는 게 이런 그죠, 감정적이고 정서적인 활동의 질적인 측면을 포함하고 있지 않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런 그런 질적인 측면은 바로 뭐냐면 감정의 그런 실험적인, 오케이, 그죠, experiential, 오케이, 그 감정의, 오케이, 그죠, 아, 그죠, sorry, experiential 어떤 경험적 차원, 감정의 경험적 차원. 근데 그것은, 오케이, 단순히 어떤 얼굴이나 어떤 신체적인 표현에 어떤 왜 저 집중을 해서는 그렇게 깔끔하게 포착이 되지 않는, 깔끔하게 포착이 되지 않는 그런 경험적 차원. 오케이, 그죠? 감정의 바로 경험적 차원을, 그죠? 차원과 같은 그런 질적인 것에 대해 것을 포함하고 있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감정의 어떤 경험적 차원이라는 거는 그래 제일 처음에 나와 있는 것처럼 어떤 psychological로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어떤 심리적 걸로 지컬 dimension으로 이해를 해주시 어떤 심리적 차원을 얘기를 하는 거죠. 어떤 수량으로는 표현되지 않는. 이해되시죠, 여러분들? 오케이? 네, 그런 것, 이런 심리적 차원을 오늘 포함하고 있지 않는다라고 여기서 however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문장은 좀 어법적으로 좀 봐야 될 것들이 좀 많죠. 일단 접속사절 that절은, 오케이, that절은 그죠. 이 선행사는 감정보다는 감정의 기술화. 오케이, 그죠. 기술화를 선행사로 예, 잡아주시고요. 그래서 형용사적, 오케이, 여기 that은 그래서 형용사적 용법에 바로 동사 있죠. 그래서 주격관계 대명사로. 예, 주격관계 대명사절로 해서 which로 바꿀 수 있는 거라서 technologization이 선행사이기 때문에 동사도 is로 맞춰져 있는 거 잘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which 또 접속사절 which인데 여기 앞에 컴마까지 포함해서, 예, 컴마까지 포함해서 여기도 이제 which가 예, 주격 관계 대명사의, 오케이, 계속적 용법.
자, 계속적 용법으로 보셔야겠죠? 오케이, 오케이. 그죠. 그래서 여기도 이제 선행사는, 오케이. 이거 뭐 포함하고 있지 않다 라고 이렇게 돼가죠. 그래서 이제 주격 관계대명사 선행사는 역시 감정의 기술. 동일하게 여기도 technologization을 선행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이제 technologization에 맞춰져서 동사의 수가 does not allow에서 3인칭 단수로, 오케이, 3인칭 단수로 이렇게 맞춰져 있는 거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그렇죠. 그리고는 네, 뭐 such as 여기까지 무리 없고 그다음에 여기도 이제 which죠. 오케이, which 또 접속사 절인데 여기도 역시 또 주격 관계 대명사죠. 바로 are, 오케이, 동사 여기 뒤에는 are not captured까지 수동 형태인 거 잘 보셔야 됩니다. 여기도 which도 주격 관계, 오케이, 대명사. 네, 주격관계 대명사 나오면 항상 동사, 선행사와 동사를 맞춰주는 거를 늘 염두를 해두셔야 돼요. 근데 여기는 수가 are로 맞춰져 있죠. 그죠? 그래서 선행사는 뭐다? 감정이 아니라 the experiential dimension, 경험적 차원, dimensions, 오케이? 여기 복수 명사인 dimensions에 맞추어져서 그래서 수일치 are, 오케이? 그 다음에 태도 수동태로 이런 차원은 포착되지 않는다. 이해되시죠? 어떤 예, 신체적인 것에 대한 초점으로는 포착이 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심리적인 요소는 포착이 안 된다라고 여기서 또 잡아주시면 됩니다. 됐나요? 네. 자, 그래서 이제 어떤 감정과 어떤 정서는 have become 되었습니다. 예, part of the computational move. 어떤 computational은 여기서 이제 여기서 형용사로 예, 컴퓨터의, 오케이, 그죠. 컴퓨터의 형용사로 보시면 됩니다. 컴퓨터의 어떤 움직임, 어떤 작동의 일부가 되었는데, 자, 그 in relation to, 그죠. In relation to도 전치사 관용 표현으로 뭐뭐와 관련하여. 오케이, 그죠. 뭐뭐와, 그죠. 어떤 psychology, 심리학과 관련해서 컴퓨터의 어떤 작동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로 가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는, 그죠. 이 문장은 이제, 여기서는 여러분들 접속 부사를 예, therefore 로 자주 잡아주시고, 오케이, 그죠. 이제 결론입니다. 결론. 그래서 지금 현재 어떤 감정과 정서라는 것은 어떤 그죠, 이 그죠, 컴퓨터의 작동, 컴퓨터 작동의 일부가 되었다. 컴퓨터 작동의 일부가 됐다는 얘기는 이제 전산화되고 기계화되고 기술화되고 데이터화 됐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수량화 됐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오케이, 그죠. 근데 그것은 something, 그죠. 근데 그것은 comma something, 그죠. 여기 이제 컴마 포함해서 여기는 이제 주격관계 대명사 which is를 오케이, 여기 생략된 걸로 이렇게 주격관계 대명사 Which의 주격 관계 대명사에서 앞문장 전체 선행사로 보시면 됩니다. 근데 그것은 which is something 이런 건데 어떤 거냐? 자, was previously primarily, 그죠? 이전에는 주로 be concerned with, 여기는 예, be, 오케이, be concerned with 그래서 수동태 관용 표현 뭐뭐와 예, 관련되다 라는 오케이, 예, 수동태 관용 표현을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전에는 주로 뭐랑 관련이 됐냐? with cognition 어떤 인지, 자, e.g. 즉 그죠, 말하자면 artificial intelligence 인공지능과 예, 관련이 되어 있는 예, 그런 것이었더라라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제 어떤 그런 인공지능의 어떤 인지, 인공지능의 이제 인공지능이 컴퓨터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그래서 그런 컴퓨터의 그런 인지를 하도록, 그런 컴퓨터가 인지하도록 그 도와준 게 도와주는 방편으로 바로 그죠? 이 감정과 정서를 컴퓨터의 어떤 작동으로 이렇게 만들어 버린 거죠. 데이터화하고 수량화 해버렸다. 예, 그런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어법상은 자, 어법상 여기 그죠? 여기 something 앞에 여기 컴마 포함해서 which is 들어간 거 보시고 그다음 접속사절 that절 그죠? 당연히 something을 선행사로 하는 형용사적 용법의 주격 관계 대명사절 바로 was니까요. 오케이, 보시면 되고 여기 that절의 동사 be concerned with 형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the computational gaze. 그래서 이런 어떤 컴퓨터 computational 그죠? 이런 어떤 컴퓨터의 어떤 시선은 자, 이 그죠? Gaze 어떤 시선은 was fast broadening 그죠? 빠르게 자, 빠르게 넓어지고 있습니다. 그죠? to부정사고 to incorporate affective life 그죠? 어떤 정서적인 삶을 포함하도록 예, 포함하도록 빠르게 오케이, 빠르게 그렇게 넓어지고 있다. 그죠? 근데 그것은 자, is introducing 그죠? is introducing 동사 이렇게 진행 시제로 보면 되겠죠. 그죠? 이게 도입하고 있으면 새로운 예, quantified 수량화된 시스템, 감정적 지식의 수량화된 시스템을 예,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are feeding into 그죠? 여기 feed into 그래서요. 여기 feed into 그래서 feed가 이제 먹이다인데요. feed into 자동사 전치사로 쓰여서 뭐뭐에 네, 적용되다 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 의미의 수동 이게 숙어예요. The cultural consciousness 어떤 문화적 의식에 적용이 되고 있는 감정적 지식의 어떤 새로운 수량화된 시스템을 도입하고 있다. 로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죠. 그래서 지금 이제 현실은 이제 감정이 점점 이제 인공 지능의 인지와 관련해서 감정이 어떤 컴퓨터 작동의 일부가 지금 현재 되어버렸고 또 이런 어떤 감정의 수량화, 데이터화는 빠르게, 그죠? 빠르게 넓어져서 감정적인 삶을 오케이, 감정적인 삶을 포함하게 된 거죠. 오케이. 그죠? 이제 컴퓨터의 완전 컴퓨터 작동의 일부가 돼버린 겁니다. 오케이. 그죠? 그래서 결국엔 지금은 어떤 감정적 지식의 새로운 수량화된 체계가 지금은 등장을 했고 그 새로운 체계는 어떤 문화적 인식에 적용이 되고 있다라는 거. 여기서 이제 문화적 인식에 적용이 되고 있다라는 이 말은, 오케이? 문화적 인식에 적용이 되고 있다라는 이 말은, 예, 적용이 되고 있다라는 이 말은 점차적으로 어떤 문화적 인식과 보편화되고 있다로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보편화되고 있다. 오케이? 그죠? 그러니까 여기는 뭐 are becoming, 예, are becoming universal. 오케이? 그죠? Are becoming universal. 아니면 prevalent. 예, prevalent. 예, 만연되고 있다. 오케이? 어떤 문화가 어떤 그런 어떤 전체적인 문화가 인식하는, 인정해주는, 예, 그런 어떤 일부가 그렇게 보편화되고 있다로, 오케이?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점차적으로 이제 감정이 더, 오케이, 수량화되고 전산화 데이터화되고 있다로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오케이, 그죠? 이 마지막 문제에서 어법상은 뭐 크게 뭐 to부정사고, 그렇죠? to부정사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하도록. 그리고 여기도 이제 컴마 which, 그죠? 컴마 which 포함해서 역시 which가 주격 관계 대명사, 그죠? 주격 관계 대명사의 예, 계속적 용법으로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그죠? 이게 계속적 용법인데 <clears throat> 동사가 또 is introducing에서 3인칭 단수로 나왔잖아요. 오케이? 그래서 3인칭 단수로 나왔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선행사를 뭘로 봐야 되냐면, 그렇죠. 여기는 이제 앞문장 전체. 오케이? 그죠? 앞문장 전체 선행사로, 앞문장 전체 선행사로 예, 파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컴퓨터의 그런 시선, 오케이? 그죠? 이 어떤 감정이 이 컴퓨터화 되는 것, 어떤 데이터화 되는 것이 빠르게, 그죠? 빠르게 넓어져서 정서적 삶을 포함하게 된 것. 오케이? 이것은, 그죠? 이 현상은, 그쵸? 어떤 새로운 어떤 감정적 지식의 새로운 수량화된 체계를 도입하고 있다로 해서 문장, 앞문장 전체를 선행사로 잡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 줄에 역시 동사, 접속사절도 that절, that절도 역시 또 여기 또, 오케이, 형용사적 용법의 주격 관계, 오케이, 대명사절로 보시면 되겠죠. 대명사인데, 그래서 이제 동사가 또 여기서 Are feeding into. 그래서 여기 또 동사 are예요, are. 그러니까 여기 선행사 뭐겠어요, 여러분들? 그죠? The new qualified, quantified, 그죠? Systems. 오케이? 그죠? 여기에 또 이게 선행사가 이거에 맞춰져서 그리고 또 수가 수일치가 are로 돼 있는 것도 확인해 줘. feed into라는 또 숙어, 뭐뭐에 적용되다. 오케이? 이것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됐나요? 자, 그래서 이제 요약 문장은 the emphasis on, 그죠? 이런 강조죠. 전치사는 동명사고, 예, quantifying emotions through technology. 어떤 기술을 통해서 어떤 감정을 수량화하는 것에 대한 강조는 동사 삐리리 합니다. The richness of the psychological life. 심리적인 어떤 심리적 삶의 어떤 풍요로움을 A 뭐 합니다. 여기 이제 손상이라는 개념을 넣으면 되겠죠. 예, 손상시킨다, 저하시킨다. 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손상시키다라는 선택지의 그 의미는 예, undermine. 오케이? 그죠? undermine 역시 또 보이네요. 됐죠? 손상시킨다는 얘기죠. by. 자, 뭐함으로써 by 삐리리리 measurable data. 그죠? 어떤 측정 가능한 데이터를 이렇게 함으로써 over the full spectrum of emotional, 자, experience. 어떤 감정적인 경험의 완전한 범위보다. 여기서 이제 over는 여기서 뭐뭐보다라는 의미로 이렇게 감정적 경험의 아주 전체적인 범위보다는 측정 가능한 데이터를 뭐함으로써, 예, 그죠. 여기 B의 선택지를 보면 예, 우선시함으로써. 알겠죠? 그죠? 일단 감정 정서라는 것이 이 글에서 얘기하는 건 뭐냐면 이제 어떤 그런 측정 가능한 데이터라는 것은, 그죠? 감정의 어떤 신체적인 얼굴 표정이라든지 그런 신체적인 표현을 통해서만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심리적인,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여기서 문맥상에서 그래서 어떤 측정 가능한 데이터라는 거는 어떤 여기선 예, physical reaction, 그죠? physical expression, 예, physical expressions 정도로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신체적 표현으로 보면 되겠죠. 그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감정적 경험의 완전한 어떤 완전한 범위다 라는 얘기는 여기서는 이제 이게, 그죠? including, 오케이? including, 그죠? 뭘 포함하고 있는 거죠? 예, 그죠? Psychological, 예, 오케이? 그죠? range, range, 그죠? 어떤 심리적인 어떤 범위도 예, 포함하고 있는 건데 그런 단순히 신체적인 어떤 표현만을, 그죠? 우선시하면서 그게 어떤, 그렇죠? 어떤 심리적 삶의 풍요로움을 예, 손상을 입히고 있다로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이해되셨나요? 네.